우린 너무나 바쁘게 돌아가는 격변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과학기술은 하루하루 다르게 발전했어요. 옛날에는 티비 하나를 켜도 앉았다가 막 은금, 은금 기어가지고 턱 틀고 뒤에 앉았다가 보고 또 은금 기어가지고 틀고 이랬죠. 이게 지금 리모컨 하나로 탁탁탁탁 틀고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너무나 이 과학에는 상상도 하기 어려웠던 일들이 현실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하이테크 기술이 이 봇물 터지듯이 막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작년 기술이 금년에는 별 기술이 안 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거예요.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과거에 하던 것들 버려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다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켜야 할 것도 있습니다. 지킬 것은 꼭 지킵시다. 제가 이렇게 제목을 강조하는 이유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결단, 결심을 해야 여러분의 삶에도 주의 명령 지키라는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 준비된 은혜와 사랑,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안식년, 안식일, 그리고는 세 번의 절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 절기 자체를 지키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출애굽기의 구약에 세 절기를 꼭 지켜라, 안식년 안식일을 꼭 지켜라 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그 뜻이 지금 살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구약은 구약으로 끝나고 우리 관계없다면 절대로 아니에요. 구약의 한 구절도 전부 다 우리에게 연관되어 있는 영적인 의미가 있음을 믿습니다. 안식일을 통해서는 쉬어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시작. <clears throat> 본문 성경에는 안식년으로 육 년 동안 농사를 짓고 칠 년째는 땅을 쉬게 하라. 거기에 있는 모든 자연도 마찬가지고 일꾼도 마찬가지고 쉬게 하라. 이게 하나님 명령이고요. 육 일 동안 힘써 일하고 칠 일째는 쉬라. 하나님의 지시입니다. 지키라는 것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은 쉬라. 내가 네게 이런 모든 것은 삼가 지키라. 주어진 말씀이에요. 이 안식일은 우리가 아는 대로 육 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천지 창조를 육 일 동안 완성하시고 칠 일째는 쉬었습니다. 오늘날 안식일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의 쉼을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적으로 쉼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사람들 중에는 쉴 줄 모르는 알코올 중독자, 술을 뭐 마셔야 되는 있듯이 게임 중독자, 인터넷 중독자, 중독자처럼 일 중독자가 있어요. 일의 노예예요, 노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것은 절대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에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자유인은 열심히 일하지만 가치 있는 것을 위해 쉴 줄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주일에 하루를 쉬면서 그날을 온전히 주님께 드려야 하는 거예요. 병원에 누워본 사람만이 몸의 건강을 감사 알게 되어지고 천천히 쉬면서 가야 되도록 하나님은 육 일 동안 네 일을 하고 칠 일째는 영혼의 안식을 쉬라. 쉬되 그 쉬는 것이 잠만 자고 그냥 티비 보고 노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힘을 얻는 거룩한 교회에서 기쁨으로 충성 봉사하는 이 힘을 받는, 새로운 힘을 받는 날로 하루를 쉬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죄 때문에 짓눌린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죄 사함을 경험해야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안식일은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말씀을 정리해보면 우리의 육체도 쉬어야 하고 영혼도 쉬어야 하는데 지금도 우리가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사람만 쉬는 게 아니라 자연도 쉬라고. 여러분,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구약 하나님의 명령 말씀이 그때 시대의 사람에게 주어졌고 신약에는 우리가 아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 하는 휴식은 죄가 아니라 새로운 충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쓴 이 모든 일을 하되 하루는 나와 함께 내가 너에게 새로운 충전과 힘을 줄 테니까 나와 함께 하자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일만 하라고 지으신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주일 하루는 몸과 영혼이 쉬면서 주님을 섬기고 선한 일에 힘쓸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유월절을 통해서는 날마다 구원을 받은 감격에 젖어 살아야 합니다. 시작. 십사 절, 십오 절, 십팔 절의 두 번째 이 절기로서는 유월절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유월절을 아시죠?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바로 밑에서 고통과 악정 속에 고난 속에 살아가면서 희망이 없어요. 절망이고 매마다 터지고 아파 죽어가는 부모를 보면서도 어쩔 수 없는 노예 생활하고 있는 그때에 애굽 나라 전체를 돌면서 이 죽음의 신이 집집마다 장자를 다 죽일 때 양의 피를 양문설주에 발라 놓은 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죽음이 들어가지 않고 살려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가 손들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날이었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이에요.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오늘 유월절을 절기 그 자체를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유월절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는 애굽 나라 바로 밑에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의 피의 문설주에 발린 것을 보고 살아나 해방된 기쁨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도저히 우리는 헤어나올 수 없는 사탄에 끌려가지고 죄 많은 땅에 사탄 같은 바로 같은 사탄에게 우리는 끌려다니면서 살다가 죽고 죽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때문에 죽음이 우리는 넘어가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히 살 수 있는 복을 받았습니다. 사망권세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도 사망권세 앞에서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거기에 속박되지 않고 살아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감격, 이 기쁨을 잊지 말라는 것이에요. 언제나 가슴속에 마음속에 눈물 젖은 뜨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날마다 어찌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월절 잊지 말라. 너희 조상이 이렇게 된 것은 그때 그때 하나님의 단독적인 사역으로 살려준 것이다. 양의 피 때문에. 지금은 성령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린 양 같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 때문에 너희 살지 않았느냐? 구속, 구속받아 해방되지 않았느냐? 잊지 말라는 거예요. 잊으면 안 됩니다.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예수님 십자가에 그렇게 비참하게 죽으심 때문에, 흘린 보혈 때문에 내가 구원을 얻었다는 감격 속에 뜨거운 눈물로 감사의 범벅이 되지 않습니까? 구원받고 난 후에 구원을, 구원의 감격을 수시로 되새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받은 것에 머물러 있어도 안 되지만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려도 안 되는 거예요. 구원의 감격에 우리의 눈도 우리의 마음도 항상 젖어 있어야 합니다. 어찌하여 나 같은 죄인이 사탄에 끌려가지고 살다가 살다가 어쩌면 죄만 땅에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어찌 예수님의 보혈 피로 구속해 주었는지 감사한 마음으로 적과 꿀인 가나안 땅에 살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잊지 말고 저기를 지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땅을 밟지만 천국 백성으로 살은 우리에게 이 감격을 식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을 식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아직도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 죄 노예가 되어 헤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감격이 뭔지 모르는 채 힘들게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 드리러 오는 것도 힘들어서 안 나가면은 전화 오고 심방오고 귀찮다. 습관적으로 주일만 되면은 그냥 가방 들고 왔던 습관적으로 올라오는, 한 주간 동안 살다가 지친 우리의 몸 속에서 거룩한 주일이 기다려주고 예수의 보혈은 피가 있는 구원받은 감격 속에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을 듣고 싶어 몸부림치는 마음으로 올라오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 성도는 오면 정신 바짝 차리고 영적인 말씀을 아멘으로 먹고 힘 얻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 한 주간 동안 승리하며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룩한 날을 기다려주고 구원받은 감격 속에 어찌하면 하나님 은혜를 갚을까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주님 만나고 싶은 마음으로 올라와야 말씀 앞에 여러분이 아멘 아멘 말씀을 힘있게 먹고 그 힘으로 한 주간 동안 또 마귀와 싸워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유월절을 제대로 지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맥추절을 통해서는 하나님께 한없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시작. 맥추절을 통해서는 하나님께 한없는 감사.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 하는데 칠칠이 사십구, 유월절에서 사십구 일이 지난 날로서 오순절이기도 합니다. 이 절기는 봄 추수가 끝나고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절기인데, 오늘 우리는 문자 그대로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은 지금도 변화가 없는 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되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올 때 빈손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십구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나올 때에 토지의 첫 열매를 가지고 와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무엇인가 가지고 와서 드리기를 원하는 것은, 이유는 감사를 통해 복을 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푼돈을 필요해서 달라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주의 소유자인데 우리 내는 조그만 돈이 무슨 하나님 큰 힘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물질이 없어도 하나님 역사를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을 드리라고 하는 이유는 나의 작은 물질을 필요해서 아니라 나를 축복해 줄 수 있는 별미를 만들기 위해서예요. 배짱 있기, 배짱 있기. 맥주를 통해서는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하고, 마지막 수장절을 통해서는 이 땅의 삶은 나그네 인생임을 확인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작. 수장절을 통하여 이 땅의 삶은 나그네 인생임을 확인하며 살아야. 수장절은 농사를 수확한 후에 일주일 동안 축제 기간을 보내는데, 이 추수감사죠. 추수감사 보내는데 그 기간 동안 사람들은 광야에 나가서 초막을 지어놓고 한 주간 동안 축제하면서 조상들이 광야 생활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고도 부르는데, 우리의 조상이 황막한 광야길을 걸어온 동안에 내 집이 없어요. 진실로 내 집을 뿌리박고 지을 집은 젖과 꿀이 가나안 땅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 도착하기 전까지는 장막을 쳐놨다가 구름기둥 불기둥 움직이면 또다시 말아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 집이 없는 거예요. 이게 나그네, 나그네. 이 광야 생활 속에서 우리 조상이 이런 고상, 고난과, 고난과 고통과 고생을 감내하면서 이렇게 광야에 지냈구나 하면서 수장절 지키라. 일주일 동안 밖에 나가서 광야에서 초막을 지어놓고 지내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까지 가기 전까지 조상들이 고생했던 경험하라고 후손들에게 지켜라 하는 말씀은, 뭐 옛날에 조상들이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을 지금 초막 만들어가지고 일주일 있다고 해서 무슨 큰 의미 있겠느냐? 아니에요. 인생은 젖과 꿀이 가나안 땅 같은 영원한 천국 갈 때까지는 이 땅에 사는 집은 나그네 인생이라는 거예요. 내 집이 내 집입니까? 내 가족이 내 가족입니까? 내가 납니까?
저는 목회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 이 땅을 떠나는 것도 봅니다. 어쩌면 어제까지 오후 두 시 앉아 차 한잔 나누었던 젊은 집사가 그 다음날 아침에 싸늘한 시체로 병원에 누웠을 때 새벽기도를 마치자마자 찾아갔을 때 아내는 목사가 무슨 죄가 있는지 모르지만 기도를 많이 못해서 그렇겠지. 목사의 가슴을 그렇게도 두드리는 기로 이럴 수가 있느냐고, 어찌 하나님 이럴 수가 있냐고 막 가슴을 두드려서 얼마나 아픈지 막 그걸 다 맞아야 돼, 다 맞아야 돼. 얼마나 원통하며 얼마나 애써가면 담임 목사에게 그 가슴을 치면서 울, 울까. 아픈 가슴을 다 두드리면서 내가 기도를 하지 못해서 이런 사고 났다고 죄송하다고. 이런 경험들, 어젯밤에 잘하겠다고 회장으로서 눈물로 기도받고 무릎 꿇고 안수 기도받은 사람이 그 다음날 눈에 미끄러져가지고 죽을 수야 누가 알았습니까? 인생 나그네 길입니다. 아무도 큰 소리 칠 인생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누가 수백 년 살겠다고 서로 싸우고 찢고 뽑고 이기면 못합니까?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수장절을 지키며 광야 초막을 짓고 경험한 것처럼 우리는 철저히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자만이, 그런 마음으로 천국을 준비하며 사는, 사는 자만이 훗날 그 천국에서 영화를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지키라 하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아멘입니다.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언제 하나님 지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또 듣겠습니까? 한 해를 출발하면서 꼭 명심하고 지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올해 시작하면서 우리 서울 안 했습니까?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용서하며 살겠습니다. 칭찬하며 살겠습니다. 위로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사십시오. 그래야 믿음의 거장이 되는 게예요. 한 가정의 믿음의 거장이 태어나면 자자손손의 아름다운 열매가 멋지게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지킬 것은 꼭 지킵시다. 시작.
안식일은 쉬는 것을 지키며 살라는 것입니다. 제가 안식일을 부를게요. 안식일. 하나님이 쉬는 것을 지키며 살라는 명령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월절은 구원받은 은혜에 젖어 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예수님의 보혈의 피 때문에 살아있다는 사실을 감격해서 이건 왜 갚을까 뜨거운 마음으로 젖은 눈, 눈물에 뜨거운 가슴으로 은혜를 망하지 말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맥추절은 받은 축복에 감사의 삶을 살라. 맥추절. 지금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 은혜인 줄 안다면 째찌하게 놀지 말고 정말로 멋진 배포 있는 감사의 삶을 배짱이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과도 아껴도 부자 안 된다니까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에 그렇게도 많은 벌거심은 마이너스가 막 되고 한국이 움직일 때 지금 생각해서 안 했으면 다 놔뒀으면 거부 안 되겠나? 안 됩니다. 쓸 때 안 썼다고 부자 되는 게 아니에요. 다 써버렸다고 가난한 거 아니에요. 감사의 마음이 있으면 그 가슴, 감사의 마음속에 하나님 더 많은 것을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아프지 않도록 건강, 자식들에게 삐딱하게 걷지 않도록 지켜주는 축복이 있습니다. 돈 많이 있어봐야 자식 삐딱해 가지고 잘못 떼어지시면 밥맛이 있습니까? 잠맛이 있습니까? 돈맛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감사해야지, 감사. 수장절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삶은 나가는 인생임을 알라 그렇게 살아가는 주의를 축복합니다. 수장절. 아멘. 살라라, 살라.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지키라는 거예요. 꼭 그렇게 여러분 마음속에 남 인생 사는 동안에 명령 따라 주일을 하루를 지키면서 살고 구원받은 감격에 뜨거운 가슴으로 눈물이 젖어있는 삶을 살고 받은 사랑 은혜의 축복 어쩔 수 없이 감사의 그릇으로 열매 맺으며 살고 이 땅의 삶에 미련두지 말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면 나그네 인생으로 살기를 축복합니다.